1.9 문자열과 패턴 매칭에서 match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문자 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이 첫 번째 벡터가 있고 두 번째 벡터가 있는데 첫 번째 벡터에 어떤 원소가 이 안에 있느냐 없느냐, 있다면 또 어디 있느냐, 그거를 알고 싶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 원소의 이 각 벡터의 각 원소가 두 번째 벡터에 어디에 있나, 발견되지 않으면 not available. 그 다음에 만약에 있다면 그것의 위치를 생성해 줍니다. 자, match. 그래서 첫 번째 있는 것의 벡터가 두 번째에 어디에 있느냐. 자, 첫 번째 5라는 원소를 봅시다. 5라는 원소 여기 없죠. 그러니까 not available. 두 번째 8이라는 원소는 어디에 있습니까? 첫 번째 있죠. 그 다음에 3, 5 없잖아요. 그러니까 없고 없고 6도 없잖아요. 이렇게. 그게 바로 match 함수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패턴 매칭을 하는데 일단 데이터를 읽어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 URL 그러는데 이게 이제 그 uniform resource RESOURCE, 그 다음에 locator입니다. OR. 그러니까 유니폼한, 그러니까 이제 한결 같은 거죠. 어디나 통일되게 뭐가 됐던 간에 뭐 웹이 됐던 아니면 컴퓨터 파일이 됐던 resource 자원이 어디 있는지 그 위치. 그래서 이렇게 많이 씁니다. 그러니까 이 그 World Flora라는 요 텍스트 파일이 바로 이 주소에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주소를 분리하고 이 데이터가 텍스트 파일 형식이라 테이블 형식이라 이제 읽고 올 텐데 요즘 이렇게 주소를 줍니다. 그래놓고 맨머리에 이제 그 맨 윗줄이 거기 이제 변수명인데 읽어서 데이터 프레임 저장하는 겁니다. 자, 이거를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여기는 이 주소만 이 따옴표는 뺍니다. 그걸 컨트롤 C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새로운 이제 주소에 붙여놓습니다. 이렇게 이 주소죠. 그렇게 엔터를 치게 되면 여기 이제 주소 해가지고 이제 나타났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데이터 파일에 뭐가 있냐면 맨 앞에 나라 이름이 쭉 있습니다. 그렇죠? 그 다음에 뭐 여기 그 latitude, 그 다음에 area, 뭐 이거 쭉 있는데 우리는 여기서 이 나라명만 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. 나라명만. 자, 이제 돌아와서요.
자, 그 다음에 bigR 해가지고 있다 그랬죠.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. 여기 bigR 계정이 없고 그렇다면 뭐 이제 그 뭐죠? 여러분들 컴퓨터에 깔아서 할 수도 있겠죠. 뭐 새로 시작했으면 여기에 그 새로운 그 시작하면 새로운 그 기존 거 다 지우고 새로 시작하는 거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를 좀 줄여놓을까요? 줄여놓고 이렇게 하면, 자, 이렇게 옆에다 놓고 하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. 자, 이거 이제 좀 전에 해봐서 그런 건데 여기 있는 그 URL이 바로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그 뭐죠? 주소고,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가 읽었어요. 그래서 URL 여기서 control enter 그러면 이제 실행하는 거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그 데이터 프레임 읽었어요. 그래서 여기 보면 environment에서 이 데이터 프레임을 클릭을 해보면 나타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이 country, 그 다음에 쭉 읽었죠. 그렇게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총 변수가 몇 개예요? 7개 있고, 그 다음에 관측 값은 총 161개 있어요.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지금 나라명만 가지고 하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names df 여기 그러면 이 각각의 변수, 여기 country부터 시작을 해서 다 찾아주겠죠. 이렇게 찾았고 7개. 그 다음에 이 country, df country 그러면 data frame country 요것만이죠. 요것만 161개의 나라를 다 출력을 해줄 겁니다. 이거는 이제 그 이 데이터 프레임의 country라고 하는 것을 변수 복사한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뭐 간단히 부르기 위해서 하는 건데 편하죠. 여기다가 이제 country 할 때 매번 이런 거 쓰려고 하니까 그거 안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그 문자열 벡터 패턴 찾을 때 아주 유용한 함수가 이 grep이라고 하는 함수입니다. Grep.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grep은 요 R이라고 하는 이 대문자 R이 들어가 있는 그런 나라. 그 country가 이제 아까 그 161개 벡터 아닙니까? 거기서 이제 R이 들어가 있는 걸 찾는 거죠. 그러면은 27번째, 34번째 쭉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그건 이제 어떤 나라냐 궁금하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의 위치가 있잖아요. 이 위치. 여기다가 넣으면 어떻게 했습니까? 거기는 해당되는 벡터를 끄집어내는 거죠. 그래서 27번째 이런 나라가 Central Africa Republic이라고 하는 나라죠. 그 다음에 R이 들어가는 거는 코스타리카. 그 다음에는 뭐 도미니카, 뭐 Republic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쭉 들어가는 거 찾은 거죠.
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디에 있느냐 찾는 것이 아니라 혹시 R로, 이 대문자 R로 시작한 국가명만 찾고 싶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요 R 앞에다가 특수한 기호를 넣습니다. 바로 여기 이 hat 기호인데 여러분들 키보드 자판 보면 숫자 6 있죠. 숫자 6. 그죠? 거기에 보면은 위에 있지 않습니까? 요 hat 기호. 요거. 그래서 이 맨 앞에. 그러니까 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대문자 R로 시작하는 거 이런 걸 찾는다 이런 뜻이 대문자 R로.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개의 나라가 있습니다. 그다음 어떤 요거 하나 앞에 좀 뭐가 있냐면 공백이 있어요. 공백. 그러니까 R 앞에 공백이 있는 국가를 좀 찾아라 이런 거죠. 그럼 이제 이런 나라는 제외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여기 공백이 있지 않습니까? 여기도 공백 있고 여기도 공백 있고 그래서 이거를 찾아줍니다. 공백. 그 다음에 그 끝을 의미하는 건 뭐냐면 달러입니다. 그래서 Y하고 달러 이러면 Y로 끝나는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헝가리, 뭐 이틀리, 뭐 노르웨이 이렇게. 그 다음에 DEF 중 하나가 있는 국가명, 대문자 DEF 중 그런 거 할 때는 요 D에서부터 F까지 한 다음에 대괄호 이 bracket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D에서 F 중에 하나 있는 나라를 찾아줘 이런 뜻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시작하는 거 금방 했었죠. 그 다음에 여기는 A에서부터 U 사이에, 그죠? 그 중에 여기 하나가 들어가 있는 거죠. 그런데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했으니까 그런 거는 빼고, 응? 그러니까 나라 이름이 끝나는데 A에서 U자로 끝나는 게 아닌 거 찾는 거예요. 아닌 거. 그래서 여기 보면 다 모든 나라는 요걸 끝나지 않지 않습니까? 이렇게. 그래서 이 문자열의 패턴을 찾는데 이 grep 함수는 대단히 유용한 거죠.